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또 섹터 분석학교, 거기서 섹터 분석을 해서 여러 가지 또 시장의 아이디어 찾아가는 시간, 오늘도 몇 번째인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네, 우리 피디님께서 다섯 번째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다섯 번째지만 오십 번째, 백 번째 갈 때까지 계속할 겁니다. 시장의 아이디어는 끊임없이 솟아오르니까요. 네, 그런 쪽에서 오늘 섹터 분석학교는 요즘에 또 핫한, 그래서 이 섹터는 내년까지도 계속 트레이딩을 해봐야 될 섹터 무엇이냐, STO라고 하는 떠오르는 산업에 대해서 살펴보고 거기 나오는 투자 아이디어들 이것저것 갖다가 유용한 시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STO라고 하게 되면은 영어로 나옵니다. 영어 나오게 되면 와우 이러실 것 같고, 또 sto 뭔가 약간 음, 걸그룹 느낌도 나네요. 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앞에 약자를 따서 만든 거죠. 그러니까 Security Token Offering. 뭔 소리야? 예, 어, 시큐리티 토큰이라고 하게 되면 어, 쉽게 말씀드리면 여기 나오네요. 토큰 증권, 또 한국 거래소에 가면 나오는 그 그림을 그대로 뜯어와서 제가 만들어 본 겁니다. 토큰 증권, 그러니까 즉 시큐리티가 즉 약간 어느 정도의 암호화가 된 토큰이라는 얘기겠죠. 토큰 이거 많이 보셨죠? 예전에 어, 우리 피디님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아, 저도 잘 몰라요. 엠지세대인 저도 잘 모르겠지만, 예전에 이렇게 동그란 동전에 가운데도 파여져 가지고 이 버스에 탈 때마다 하나씩 넣고, 예, 그랬던 회수권 토큰. 아, 저 박물관에서 봤습니다. 저 잘 모릅니다. 네, 근데 <laughs> 그런 것들, 그러면 그 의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것도 보게 되면 내가 버스를 탈 수 있는 운임에 대한 권리를 낸 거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면 그와 똑같이 이번에도 어떤 온라인상으로, 그리고 또 아니면 디지털상으로 내 권리가 갖고 있는지 아닌지를 뭘로 증명합니까? 이런 토큰이 여러 가지 블록체인 기술로 압축돼서 이게 그에 따른 권리가 있다는 것을 확인되는 이런 토큰화된 증권이다. 시큐리티가 증권, 뭐 대부분의 증권사 이름 보게 되면 뭐 securities 이렇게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러니까 증권 토큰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게 되면 지금까지 증권이란 건 뭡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돈과 관련된 권리가 여러 가지 압축된 하나의 어떤, 여기도 권리 들어갑니다. 권리란 얘기죠. 증서화된 권리, 그렇게 되기 때문에 디지털화한 거를 얘기한다. 그래서 한때 많이 얘기했던 것 중에 하나가 엔에프티 이런 것도 있었을 겁니다. 어, Non-fungible token 이런 식으로, 그래서 대체할 수 없는 독특한 고유의 권리를 갖고 있는 토큰 이런 것도 나오다 보니까 이것도 하나의 이 범주에 들어가긴 하겠지만, 더 중요한 거는 이게 그냥 그런 식으로 뭐 막 난립해서 우리가 뭐 어떤 부동산에 관련돼서 조각 투자를 할 수 있는 쪽, 뭐 한우 조각 투자, 음원과 관련된 조각 투자 많이 나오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약간 정부 입장 쪽으로 봤을 때 저렇게 난무했었을 때 그 정도의 권리를 보장하는 게 맞아? 라고 해서 그냥 난립하게 두면 안 되겠죠. 그러면 안 되겠다. 이게 앞으로 클 부분이고 섹터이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어느 정도 우리가 발행하는 것과 또 유통하는 것에 대해서 어느 정도 법제화를 시켜서 정형화된 카테고리 안으로 들어와야 되겠다 라고 하는 게 이번에 나왔던 sto 사업의 가장 핵심인 거죠. 그래서 토큰이 있고 offering이 있습니다. Offering은 제공한다. 예, 아, 본토 발음을 할게요. Offering 이런 쪽으로 나오기 시작하다 보니까 이게 어, 결국에는 지금 거기서 나오는 거 그래요. 증권 같은 경우는 음식이다. 발행 형태로 봤을 때는 그릇이다. 그러니까 즉 음식에 담긴 그릇 쪽으로 나가는 거죠. 그래서 서빙할 때는 그릇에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않습니까? 음식만 갖다고 얘 따먹어라 이렇게 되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런 정형화된 그릇을 만들어가는 과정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 이 증서에 대한 권리들을 보장해주는 여러 가지 현상. 이게 지금 봐야 될 또 토큰 증권의 가장 중요한 과거와는 다른 변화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어떤 변화가 나오냐면 지금 현재 시점에서 많이 보는 것 중에 하나가 그러면 이게 사업들이 와 이거 돈이 되겠다 아니면 발행하고 유통하고 그것도 투자자는 연결시키고 하는 이런 과정들이 나오게 되면 이거를 금융위원회에서는 이걸 가지고 약간 그동안에 보여줬던 디지털 거래소, 그러니까 이게 디지털과 관련된 거래를 할 때 지금 한국거래소 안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한국거래소에는 주식만 하는 게 아니라 관련된 이런 전형적인 증권도 있겠지만 금도 있습니다. 안에 케이알엑스 선물이라고 하는 금 거래소도 있습니다. 또 비슷하게 디지털 거래소도 이런 식으로 만들겠다라고 해서 어떤 규제 샌드박스 이쪽에 대해서 신청했던 게 이제 조만간 아 저희 녹화 일자 기준으로 오늘이네요. 여기서 이제 회의가 들어가서 심사가 들어갈 거고 이거 해도 돼 라고 하게 되면 어떻게 나올까요? 와 이제 큰 문이 열렸다라고 생각하겠죠. 그래서 이게 지금 신청이 들어가고 이제 심의위원회에서 이제 해도 돼 라고 확정되기 시작하게 되면 그동안에 대기를 하고 있었던 게 있습니다. 그럼 우리 이런 토큰을 가지고 이런 사업을 할 거야 라고 지금 벌써 서너 개 정도까지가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아이피오죠. 즉 신규 상장하려고 대비하면서 우리 이런 사업 할 테니까 해도 되는지 좀 봐주세요 라고 하는 사업 보고서를 제출하고 이걸 지금 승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 아이피오 관련된 쪽에 토큰 아이피오겠네요. 예, 토큰 아이피오가 이걸 기다리고 있는데 이게 그래서 디지털 거래소, 거래소가 승인돼서 완성 일 번. 그러면 준비하고 있던 이게 그래 거래소 됐으니까 니네 해 이 번 되기 시작하게 되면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도 에스티오에 대해서 시장에서 이제 인식하고 활발하게 거래가 되기 시작하는 처음이겠죠. 근데 중요한 거는 활발하게. 중요한 거는 이제 어, 처음이다 보니까 야 저게 뭐야 라고 하게 되면 보통 이제 어느 정도 현금 있으시고 아니면 투자에 대한 마인드가 충분히 있으신데 그런 게 토큰이란 게 있대. 예전에 너 버스 탈 때 뭐 어쩌고저쩌고 이런 거 나오기 시작하면서 이런 걸로 디지털로 한대. 뭐 디지털! 아 몰라 나 그런 쪽 모르고 직접 내가 손으로 만져봐야 돼. 아니요, 저 전자지갑이라는 게 있는데 그쪽으로 들어올 수 있... 뭐 지갑이 전기가 나가! 뭐 이런 식으로 나올 수가 있겠죠. 이런 거 아직 또 거부감이 있는 쪽들은 한번 좀 유해가는 거 좀 봐야겠는데? 라고 하지만 약간 좀 젊은 세대 우리 피디님 같은 엠지세대님들이 이거를 또 활성화시키고 관심이 높아지고 시장의 트렌드를 잡는다 그러면 나도 좀 해봐야겠어. 그거 어떻게 하는 거야? 또 이렇게 해서 또 증권회사에 묻고 이렇게 또 나오기 시작하겠죠. 그런 활성화가 되느냐는 이제 다음 조건인데, 활성화가 되게 되면 그 다음 사업들이 한 단계 레벨돼서 쭉 올라올 겁니다. 근데 그 전에는 이제 다들 이제 선점하겠다라고 해서 여러 가지 또 이벤트도 많이 하고 알리기 시작하겠죠. 요런 첫 단계, 두 번째 단계, 마지막에 세 번째는 대중화. 이렇게 됐었을 때 요쪽까지 가게 되면은 거의 이제 뭐 저희가 주식하듯이 뭐 코인 왜 해요? 그 뭐 어떤 거래소 누가 믿겠습니까? 지금 최근에 저희 루나 사태가 한번 크게 터진 다음부터 저거 사기야 사기 이렇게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거부감이 상당히 큽니다. 하지만 이거는 정부에서 또 한국 거래소에서 정형화된 흐름 가지고 이렇게 돼서 활성화되고 나오는 이런 단계에 보게 되면 요때는 좀 많이 주식 투자하기에는 좀 늦을 거예요. 어, 어떻게 보면 돈을 벌고 있는 단계다 보니까 거기서 약간 저희가 알고 있는 value가 막 확 올라가지는 못할 겁니다. 요런 단계들이 중요하겠죠. 여기에 두 번째 단계가 아마 시장에서 부각받고 막 탄력받기 시작할 때 같습니다. 요 단계들을 좀 노리면서 지금 미리 공부해놓고 다음을 한번 보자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국면으로 보게 되면 에스티오에 관련된 쪽에서 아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게 되면 자본시장 관련된 규율들, 증권이다 보니까 증서와 권리가 있는 쪽이다 보니까 지금 눈에 보이는 나 이거 펀드 가입한 증서야 내미는 것처럼 이게 있게 되면 자본시장법의 규율을 받겠고, 디지털 자산입니다. 그럼 이번에 어, 디지털 자산 기본법에 대한 규율들을 국회에서 입법해서 이게 완성이 된다라고 하게 되면 요까지도 딱 카테고리가 맞춰지는 게 증권의 성격을 가졌는데 디지털 자산의 흐름들을 가지고 있고, 이거는 약간 밑에 뒷받침되는 실물이 있을 거고, 이렇게 되는 과정들이 나와서 토큰 증권이 완성돼서 이거를 발행하게 되고 유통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각 증권사에서도 벌써 빠르면 이천이십일 년 또 이천이십이 년부터 관련된 사업부 티에프티 출범하고 열심히 또 준비해왔다고 보겠죠. 그런데 해왔는데 그 사이에 금리가 쫙 올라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금리가 올라가면은 가상화폐에 대한 관심이 누가 있습니까? 아, 약간 좀 정체가 됐었죠. 그래서 사업부는 유지하는 정도만 들어오고 있다가 이제 이렇게 지금 최근에 막 변화가 나오기 시작하다 보니까 아이고 다시 사업부 살려. 증권사에서도 좀, 좀, 예, 아, 너 하는 일이 뭐니? 저희 가서 그냥 대기하고 있어. 이랬던 친구들도 좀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예, 이런 분들이 이제 열심히 그동안 공부했고, 자, 이제 사업 준비 우리 시작하자 라고 하는 게 이제 나오기 시작하겠죠. 이런 것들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다음으로 보게 되면은 어 그러면 에스티오가 어디서 많이 발생하겠느냐라는 쪽으로 봤었을 때 지금 어 여기서는 이제 뭐 디지털 증권 토큰이 발행되는 여러 가지 분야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 저희 인간의 사회생활과 관련된 모든 것들, 예, 아마 우리 피디님도 발행하실 수 있습니다. 왜냐면 나에 대한 토큰을 발행하고 싶다. 왜냐면 나 이렇게 잘생겼고 예? 네. 우리 피디님이요? 예. 잘생겼고 거기다가 더 충분히 능력도 있고, 그러면 내가 벌어들일 수 있는 앞으로의 미래 현금 흐름에 대해서 이거를 나를 토큰화시키겠다. 가능한 일입니다. 근데 그거를 이제 누가 발행해주고 누가 사주냐, 제가 하겠습니다, 피디님. 네, 걱정 마시고요. 예, 근데 이렇게 되기 시작하는 과정들이 나오게 됐을 때 여러 가지 자산에 대해서는 모든 그게 다 토큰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예를 들어 보게 되면 어, 수집품 가전, 명품 들어가 있죠. 명품 같은 경우도 희귀하지 않습니까? 희귀하다 보니까 그걸 가지고 이거 천구백오십 년대 발행 만든 어, 버킨백입니다. 이거 지금 스타일은 좀 그렇다고 하더라도 가격이 얼마가 가겠습니까? 이거 나중에 지나가게 되면 오 년 뒤, 십 년 뒤 가면 가치가 더 뛰겠죠. 그럼 그거에 대해서 미리 권리들을 증서를 쫙 발행하고 이거에 대한 일부분은 토큰 증권으로 발행해서 이거 한번 투자해 보십시오. 오 년 뒤에 가면은 이거 얼마를 벌 겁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명품에 관심이 있다 그러면 그걸 투자를 하겠죠. 그래서 발행하는 거 보고 거기서 유통시장에 들어오는 거 샀다가 오 년 뒤에 가서 그거를 정리해서 매각을 해서 팔았다. 돈이 오십 퍼센트 수익을 나서 벌었다. 나눠주게 되겠죠. 그거를 디지털화 시켜서 이렇게 나오는 과정들. 근데 중간중간에 명품이 더 가치가 높아진다. 그러면은 더 빨리 뛰겠죠. 그러면 토큰의 가치도 높아집니다. 주식하고 똑같아요. 지금 가치에 대해서 비교하는 이런 흐름들도. 그러면 이런 것도 발행도 되겠지만 이제 나온 토큰을 가지고 분석하는 사람들도 많이 생길 겁니다. 저희도 한번 할까요? 네. 저희도 이 sto 관련돼서 요런 거 좀 뜬다라고 하게 되면 하나의 섹터로 가치 투자 토큰, 네. 요런 거, 가투토, 예, 이런 거 나가면서 또 하나의 섹터 만들어가지고 또 열심히 또 말씀을 드리겠죠. 돈 되는 거 다 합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무형자산도 있습니다. 특허, 자격증, 로열티, 상표 이런 것 같은 경우도 붙일 수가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아, 내 상표 요즘에 만약에 뜨는 상표가 뭐 있죠? 무신사에 뭐 이제 스트리트 브랜드가 딱 있다. 이거 앞으로 잘 뜰 것 같다. 상표 갖고도 이거 나중에 어느 쪽으로 가서도 옷 만들고 이거 가지고도 가방 만들고 하게 되면 활용성 높다라고 하게 되면 토큰으로 나올 수 있겠죠. 이런 부분들. 금속 자산도 있습니다. 저희가 알고 있듯이 금도 있죠. 금도 있는데 이걸 가지고 뭐를 자산화 시켜서 간다라고 하게 되면 그래서 금 가격이 올라가나, 그러니까 그럴 수는 있겠지만은 금을 가지고도 바가 하나가 있다라고 하게 되면 그게 지금 앞으로 금의 가치가 올라갈 것 같다라고 하게 되면 이 실물 딱 만들어 놓고 그걸 가지고 디지털화 시킨다라고 하게 되면 그것도 나올 수가 있겠죠. 소비재, 커피, 의약품, 음식료 모든 게 다 될 수 있겠지만 이건 좀 약할 것 같아요. 희귀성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희귀성이 있어서 나중에 가치를 끌어올리는 쪽에 대한 변화가 나와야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도 음식료 같은 경우는 뭐 그런 건 되겠죠. 위고비 뭐 이런 건 되겠죠. 요즘 핫하니까. 근데 음식료 같은 경우는 제가 보기에는 한정판 이런 거가 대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컵라면 블랙 초기에 나왔던 모델. 이거 뭐 일 년 보다 보니까 일본입니다. 이런 거 뭐 이런 식으로 약간 희귀성이 좀 갖춰줘야 그에 따른 가치를 좀 얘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 봐야 될 것 같고, 금융상품도 당연히 들어갈 거고요. 채권, 부동산 가장 많이 얘기하는 게 부동산이죠. 이것도 아마 또 증권, 예적금, 특히 부동산 같은 경우는 앞으로 이제 요게 바뀌기 시작하면서 부동산을 또 바꿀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이제 보통 보면은 어떤 부동산 종합 투자하는 사이트 가봤더니 여의도의 한 건물을 조각투자 대상으로 올려놨더라고요. 그러니까 거기서 그러면 등기부 등본 보게 되면 권리 쪽에서 아마 이 토큰이 차지하는 비중이, 그러니까 담보 설정하고 그거를 발행하기 때문에 또 일부분 들어가 있을 겁니다. 이런 과정이 나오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됩니까? 당연히 법제화가 돼서 이것도 토큰이 하나의 권리를 부여받을 수 있게 법제화가 돼야 되겠죠. 그리고 그런 쪽. 그러니까 적은 돈을 가지고 그 만약에 뭐 건물이 만약에 백억이다. 이걸 가지고 내가 리모델링을 좀 하고 싶어요. 근데 그러면 여기 한 백억짜리 가치인데 리모델링 하게 되면 이게 한 삼십억 정도, 이백억 된다라고 해볼게요. 두 배 될 것 같다 라고 하는데, 그때 그러면 지금까지는 거의 은행 대출로 받아가지고 담보 설정하고 그걸 받아서 백억 가지고 여러 가지 정비하고 올려서 가치를 올리는 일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그런 게 아니라 그러면 백억인데 그렇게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고 약 한 삼십억 정도, 한 삼십 퍼센트 정도를 지분 쪽으로 나눠가지고 그거를 토큰화 시킵니다. 그러면 투자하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들어오겠죠. 그걸 가지고 발행해서 나중에 백억 가치가 이백억이 됐다. 그러면은 이걸 가지고 다시 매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백억이 떨어졌겠죠. 그럼 차익이 백억이 났습니다. 그럼 거기다가 투자해주신 분들, 거기 그 부분들한테 차익을 백 퍼센트씩 나눠주는 현상. 이게 나오게 되면 작은 금액으로 작은 금액, 유동성화 시켜서 유동화 시켜서 이걸 가지고 어느 정도 성과를 낼 수 있겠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확인되다 보니까 그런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내가 투자를 해봤더니 빠른 시일 안에 육 개월 안에 삼십 퍼센트가 났다더라. 이런 결과가 나오게 되면 사람들이 이제 어, 돈이 되는구나 생각하면서 막 모여들게 되겠죠. 아까 말씀드렸던 초기 선점 활성화, 요 단계로 넘어갈 겁니다. 그런 쪽들 보면서 이런 다양한 상품들 요거 잘 이제 뭐가 들어오는지도 보시면서 우리 생활에 들어오는 모든 것들이 다 될 수 있겠다라고 보는데, 지금 현재로 봤었을 때는 어, 시장 전망을 보게 되면 지금 내년 가게 되면 한 삼십사조 정도, 그러니까 시가총액 정도 모든 게 한 삼십사조 정도까지 될 것 같고, 조금 기다려 보게 되면은 아, 지금 이게 시가총액이죠. 이게 늘어나는 거 보면 삼백육십칠조, 열 배 늘어날 걸로 보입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지금부터 약 한 오, 육 년 뒤 가게 되면 열 배 늘어나는 시장으로 보는데, 그걸 먼저 선점하시겠습니까? 이런 쪽으로 나오는 거겠죠. 그만큼 어, 뛰어드는 이런 자산들도 많을 거고, 그만큼 또 올라가는 자산도 있을 거고, 그러다 보니까 그에 따른 가치를 이렇게 매겨주는 것 같습니다. 지디피 대비해서 보게 되면 지금 뭐 일 점 오 퍼센트가 십사 점 오 퍼센트까지 커진다. 근데 더 중요한 거는 주요 분야가 더 중요할 것 같아요. 이걸 보시게 되면은 가장 클 거로 보는 게 비금융 자산입니다. 이게 뭐냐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금융 쪽이 아닌 거, 요게 아닌 나머지, 요게 아닌 나머지 것들이죠. 이런 것들이 훨씬 더 많이 커져가지고 이게 구성하는 게 약 한 삼십 퍼센트 될 것이다 바라보고 있고, 주식도 만만치 않게 한 이십사 퍼센트 차지할 것 같고, 또 커지는 게 부동산 쪽이죠. 그러니까 아마 저희가 실물과 관련된 쪽에서 많이 접근한다라고 하게 되면 이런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약 한 오십 퍼센트가 주변에서 보는 실물 자산이 유통화돼서 나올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 나머지 뭐 증권이나 뭐 기타 금융자산, 뭐 펀드 채권 이런 것들도 운영되고 있는 거를 그대로 디지털화 시켜서 들어온다. 근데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큰 메리트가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지금도 운영되고 있고 이거를 증권회사 가서 그냥 살 수도 있다 보니까 그런 번거로움이 줄어드는 쪽으로 나온다 라고 하게 되면 이건 그렇게 큰 메리트가 있을까? 그래서 제 생각에는 하고 싶은데 못했던 거, 지금까지 새로운 영역들이 건드려지는 거, 이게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나오는 걸 가지고 아마 움직임이 나온다 그러면 요게 더 앞으로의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커지는 부분들에 대한 이게 더 저희가 체크해야 되고 공부해야 되고 관심 갖고 타겟이 만들어가는 이런 과정들이 좀 필요하지 않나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 아까 그래서 말씀드렸던 영역들을 보게 되면 가장 많이 떠오르는 거 부동산도 물론 있었겠죠. 이제 미술시장 같은 경우도 어 미술 다 좋아하시죠? 무슨 뭐 어린아이가 쫙 그려놨거나 하더라도 와, 저기 인생이 담겨 있어. 전 모르겠어요. 모르겠지만 그렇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격 딱 보니까 백이십억. 에? 예. 또 누가 그랬다라고 하게 되면 같은 붓질이어도 유명한 사람이 붓질하는 것과 제가 이렇게 붓질하는 거 요거 한번 해볼까요? 예. 강의 예시 여기서 이거 강의하다가 이렇게 인기 있는 강사가 예? 저가 예. 어, 이거에서 지금 이렇게 그린 요게 요거를 이제 증권화 시켜가지고 요거 권리를 한 열 분한테만 나눠드리겠습니다. 하게 되면 요 가치가 나중에 음, 에스티오가 막 뛰게 되면은 요게 내가 그때 강의했던 거 그거 있죠? 했죠? 했었을 때 그때 가치를 만약에 지금 뭐 백 원에 발행하겠다. 요거 갑자기 그때 와, 그때, 그때 했었으면 얼마나 좋을 텐데 야, 저거 의미가 있어. 그래서 지금 천 원에 거래된다. 열 배입니다. 백 원에 사시겠습니까? 토큰 제가 발행하게 되면 그런 거, 요, 요 그림 요거, 요거 확 이거. 근데 이것도 제가 아니라 다른 유명한 화백께서 요거 한번 하셨다. 그러면 백 원이 아니라 백억으로 시작하겠죠. 예, 몇 배입니까 이게? 뭐 이런 식으로 차이는 있겠지만 그런 식의 어떤 미술시장의 변화들도 계속 빠르게 나오는데 보다 보면 이제 변한 것들이 요때 같은 경우는 좀 그래요. 이제 금리가 빠르게 하락해서 또 이제 다들 유동성이 풍부한 시장에서는 빠르게 올라왔습니다. 빠르게 올라왔는데 이제 지금 같은 경우는 좀 정체를 받겠죠. 그래서 좀 금리가 오르다 보니까 무슨 그림이야. 차라리 그냥 은행에 넣어놓는 게 낫겠네. 채권 투자하겠네. 라고 하다가 다시 한번 이제 금리가 정점을 찍고 하향할 걸 예상을 하고 있죠. 그렇게 되면 다시 이렇게 급하게 커왔던 시장들이 약간 다시 하향했다가 또다시 성장하는 국면. 한 이천이십사 년 말 이천이십오 년에는 금리를 인하할 걸로 보다 보니까 이렇게 커지겠죠. 그런 때 딱 맞춰서 이 미술 시장과 함께 커가기 시작한다. 좋은 변화가 나오겠죠. 이런 거 보셔야 될 것 같고, 음악 저작권. 이것도 말이 많았었어요. 이게 한때는 음악 저작권이 이게 채권 성격을 갖고 있는데 이게 담보된 채권이냐, 아니면 이거에 대한 충분한 변화를 줄 수 있겠느냐. 여기서 이 성격에 대해서 음원에 대한 권리를 가지고 여러 가지 해석들이 많았는데 이게 어느 정도 좀 가이드라인은 잡아가는 것 같고, 그렇게 되면은 저희가 가장 많이 나왔던 뮤직카우가 뭐 그때 한참 인기 있었던 노래 그런 거 있었더라고요. 그때 보니까 여름 때는 크리스마스 캐롤이 쌉니다. 근데 시월, 십일월 되면서 그게 쭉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뭐 관심 있었던 사람들은 그렇게도 매매했다고 하더라고요. 또 아니면 예전에 좀 뜨는 드라마에서 예전에 인기 있었던 노래를 갖다가 리바이벌해서 다시 재편곡해서 하기 시작한다. 그럼 예전 원곡이 또 인기가 막 올라가기 시작하고 이런 거에 따라서 투자 대상으로 됐었다라고 관련된 어떤 유튜버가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런 쪽 음원 투자했던 분들이 중요한 거는 뮤직카우의 사이트가 있고 한다고 하더라도 유동성이 별로 없습니다. 내가 그래서 사서 어, 돈 될 것 같아. 좀 태워야지. 천만 원을 샀습니다.
팔 때 매수가, 매도가가 많이 벌어져 있고 유동성이 별로 없어요. 이거를 에스티오를 통해서 한다고 하게 되면 유동성이 충분하겠죠. 그래서 만약에 내 타겟이 나 음악 좋아해, 음악이야, 이걸 가지고 투자를 하겠어. 그러면 제가 말씀드렸던 뭐 계절에 따라서 요거 가지고 뜰 것 같아. 먼저 선점했다가 기다리게 되면 그게 쭉 올라와서 할 수 있는 이런 사업들도 많이 커질 수 있겠죠. 어, 그리고 또 뭐 판, 핑고 컴퍼니, 뭐 링고 스튜디오, 저 처음 들었습니다. 예, 근데 뮤직카우만 알고 있었거든요. 이런 식으로도 이 조각 투자가 가능해진다라고 하게 되면 아마 이 부분도 앞으로의 변화가 이런 식으로 나가겠죠. 그래서 이것도 아마 조금 더 대기하고 있다라고 보게 되면 이런 자산들 계속 또 확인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sto 관련된 전반적인 사항들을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아시죠? 그러면 뭐 사요? 요거 예, 관련된 종목들 한번 탈탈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상장된 회사를 쭉 보시다 보면은 자산시장의 변화와 함께 갈 만한 종목들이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지금 딱 눈에 띄는 거는 만 눈에 띄죠. 나머지는 이 정도. 지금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주가가 이게 사천 원대 있던 게 두 배 정도 올랐습니다. 끝일까요? 영업이익은 팔십억 정도 나오는데 시총이 삼천억대가 들어와 있습니다. 조금 비싸긴 비싸죠. 하지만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초기 선점 효과가 나온다. value 무시하고 움직일 수도 있는 가능성도 있습니다.